빙글빙글 물방울의 여행. 기후변화란 무엇일까요? 어느 지역에서 일정한 시간에 나타나는 기상현상을 날씨라고 하고, 어느 지역에서 오랜 기간 동안 나타나는 날씨의 평균을 낸 것을 기후라고 해요. 기후변화란 겨울이 예전과 달리 별로 춥지 않거나 여름인데도 폭설이 내리기도 하는 것처럼 예전과는 다른 날씨가 10년 이상 오랜 기간에 걸쳐 나타나는 것을 말해요. 온실 효과와 지구 온난화. 지구가 햇볕을 받아 온도가 올라가면 난로처럼 열을 밖으로 내놓아요. 그런데 공기 속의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기체는 지구에서 빠져나가는 열을 붙잡아 다시 땅으로 보내지요. 그러면 지구가 더워지는데 이것을 온실 효과라고 해요. 만약 온실 효과가 없었다면 지구는 얼음으로 뒤덮이고 아무것도 살 수 없는 곳이 되었을 거예요. 이처럼 적당한 온실 효과는 지구를 따뜻하게 만들어 생명체가 살 수 있게 해주지요. 그런데 공장이나 자동차 등에서 온실기체가 너무 많이 만들어져서 온실 효과가 너무 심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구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 이것을 지구 온난화라고 해요. 그 결과 남극과 북극의 빙하가 녹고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져 바닷가가 물에 잠기게 돼요.
그뿐만 아니라 가뭄, 홍수, 태풍, 허리케인, 폭염, 폭설 등이 더 자주, 더 세게 일어나고 있어요. 투발루는 지구 온난화로 서서히 바다에 잠기는 나라예요. 투발루는 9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나라인데 아주 낮은 땅으로 되어 있어요. 투발루는 머지않아 나라 전체가 바다에 잠길 위험에 처해 있어요. 극지방의 빙하가 녹아내려 바다로 흘러들어가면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졌는데 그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투발루 사람들이 마실 물이 점점 없어져 가는 것도 큰 문제예요. 사람들이 마시는 지하수에 바닷물이 섞이면서 바닷물의 소금기로 인하여 짠물이 되었기 때문이에요. 점점 뜨거워지는 지구에서 서서히 바다에 잠기는 나라. 투발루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바다에 잠겨가는 고향을 떠나 다른 나라로 이사를 가고 있어요. 이상기후 때문에 폭우가 오고 홍수가 일어나요. 비는 사람과 동식물이 지구 위에서 건강하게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에요. 그런데 비가 내리는 양은 기후 변화에 따라 갑자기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강이나 개천이 불어나 주위에 피해를 입히는 것을 홍수라고 해요.
홍수는 그 힘이 엄청나서 피해가 무척 크지요. 홍수가 일어나면 농사를 짓는 땅과 농작물, 사람이 사는 집과 가축, 심지어는 사람들도 물에 잠기거나 떠내려가기도 해요. 대체로 홍수는 짧은 시간에 비가 많이 내리거나 긴 시간 동안 계속해서 비가 내릴 때 생겨요. 하지만 바닷가의 낮은 곳에서는 비가 내리지 않아도 먼 지역의 태풍이나 지진, 해일 때문에 홍수가 나기도 하지요. 홍수는 옛날부터 있어 왔지만 이상기후 때문에 요즘에는 더 자주, 더 크게 홍수가 나고 있어요. 기후변화는 우리 모두의 책임이에요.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지구의 온도를 높이는 온실기체의 양을 줄여야 하지요. 온실기체의 약 50%는 이산화탄소예요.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생겨나지 않게 해야 해요. 이산화탄소는 석탄이나 석유, 천연가스 같은 화석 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주로 생겨나지요. 그럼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더 먼저 나라가 발전한 미국이나 영국 같은 부자 나라들일까요? 그동안은 이 같은 부자 나라들에서 더 많은 온실기체가 만들어졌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점점 더 발전해 나가고 있는 개발도상국이 만들어내는 온실기체가 더 많아지고 있어요. 중국은 미국보다도 더 많이 온실기체를 만들어내고 우리나라에서 만들어내는 양도 아주 많이 늘어났지요. 그러므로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는 어느 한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구 모든 나라의 문제예요. 모두 함께 힘을 모아 온실기체를 줄여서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를 막을 방법을 찾아야 해요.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 전 세계가 노력하고 있어요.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한 세계 여러 나라의 노력이 몇십 년 전부터 시작되었어요. 1979년에는 세계 여러 나라를 대표하는 기후학자들이 한 곳에 모여서 이야기를 나눈 결과 기후변화가 세계 곳곳에 큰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요. 그 후에 1992년에 열린 지구환경정상회담에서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한 약속인 기후변화협약을 맺었어요. 그리고 2015년 파리에서 195개의 나라들이 모여 파리 기후협약을 체결하고 모든 참가국이 온실기체 배출을 줄일 것을 약속했어요. 만일 이 약속이 지켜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거예요. 새로운 에너지가 지구를 살려요. 그동안 사람들은 화석연료를 써서 집을 데우고 자동차를 움직이고 공장을 돌리는 등 많은 발전을 해왔어요. 지금도 우리는 화석연료를 아주 많이 사용하지요.
하지만 화석연료를 사용할수록 지구 온난화가 더 심해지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지구를 망가뜨리지 않을 새로운 에너지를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이러한 새로운 에너지에는 먼저 태양에너지가 있어요. 태양에너지는 태양으로부터 나오는 빛이나 열을 이용하여 얻는 에너지예요. 태양에너지는 양이 줄지도 않고 환경도 망가뜨리지 않아요. 바람을 이용하는 풍력에너지도 있어요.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배를 타고 다니거나 풍차를 돌리는데 바람을 이용했어요. 요즘에는 바람으로 전기도 만들어서 사용하지요. 지구 안쪽에서 나오는 지열은 수증기나 온천, 화산 폭발 등의 모습으로 밖으로 나와요. 지열도 에너지로 만들 수 있어요. 똥 오줌으로 가는 버스도 있어요. 사람들은 똥을 더럽고 냄새나고 쓸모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더럽다고 생각했던 똥으로 깨끗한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영국 시내에 나타난 한 버스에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는 사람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왜냐하면 이 버스가 사람의 똥으로 움직이는 버스이기 때문이에요. 똥을 에너지로 쓰는 이 똥버스는 브리스톨 공항과 배스 시내를 다니고 있어요. 독일의 한 목장에서는 젖소를 기르면서 나오는 똥 에너지로 전기를 만들어 쓰고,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는 공원에 널려 있는 애완동물의 똥을 모아 전기를 만들어 가로등을 켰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국립축산과학원에서 가축의 똥, 오줌으로 전기를 만들기도 했어요. 요즘에는 오줌으로 전기를 만드는 기술이 개발되었는데 이 기술은 돈이 아주 적게 들어서 가난한 사람들도 전기를 마음껏 쓸 수 있게 된대요.